진주시가 탄소중립과 산림복지 실현을 위해 나섭니다. 새마을지도자 통영시 협의회는 통영시 자원재활용품 수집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하동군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사업 공모에 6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산청군 드림스타트는 글램핑 체험활동을 실시합니다. 창원과 함안의 광역 환승 할인이 11월 1일부터 본격 시행합니다. 잠시 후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서효경입니다. 진주시는 지난 4월 서부 경남 지역 첫 수소충전소를 준공하고 수소차 65대를 보급했습니다. 또 전기 시내버스 12대, 전기택시 4대를 첫 도입해 운행 중입니다. 시는 올해 254대의 수소차 구매 보조금 지원을 계획하고 희망자를 접수 중입니다. 수소차 구매 보조금은 대당 3,310만 원, 전기차 지원금은 대당 1,300에서 1,400만 원 정도이고 전기택시는 대당 250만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진주시 정정현 교통환경국장은 향후 전기버스와 전기택시 보급 확대를 통해 친환경 대중교통 시대를 열고 그와 더불어 전기승용차, 전기화물차 등 전기차 보조금 지원 사업도 지속적으로 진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기버스와 전기택시는 가스 배출이 없어 미세먼지 감소로 대기질을 향상시키고 소음과 진동도 기존 차에 비해 월등히 적어서 이용객에게 쾌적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마을지도자 통영시 협의회가 통영 트라이애슬론 광장에서 2021년 통영시 자원재활용품 수집 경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9월부터 2개월간 읍면동 새마을지도자 200여 명이 수집한 고철 등이 100여 톤에 달했고 집하를 위해 사용된 1톤 트럭만 90여 대입니다. 이날 경진대회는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 의식 행사를 생략하고 비대면 드라이브스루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읍면동별 수집 경진대회 부문에서는 1톤 차량 18대 분량의 자원재활용품을 수집한 산양읍이 1위를 수상하고 2위는 11대를 수집한 광도면이 차지했습니다. 이날 차량 퍼레이드 행사를 격려하기 위해 강석주 통영시장, 임명률 새마을회장, 김수연 시부녀 회장 등이 방문했습니다. 아울러 이날 발생된 자원재활용품의 판매 수익금은 사랑의 집 고쳐주기 등 이웃사랑 실천을 위한 새마을운동 기금으로 활용됩니다.
하동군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사업 공모에 6년 연속 선정돼 21억여 원의 사업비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2019년 화개면, 2020년 진교 양보면에 이어 올해 옥종면이 선정돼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사업을 하동군 전체로 확대 추진할 수 있게 됐습니다. 2022년에 추진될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사업은 전체 사업비 중 총 21억 3천여만 원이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입니다. 이 사업이 완료되면 사업 신청 주민들은 연간 약 60만 원의 전기료 등을 절약할 수 있고 군의 신재생에너지 주택지원 사업 등이 연계된 다양한 에너지 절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지역 주민들의 에너지 절감에 따른 경제적 부담이 줄어들고 앞으로 신재생에너지 보급 사업이 더욱 확대되도록 노력해서 하동군이 명실상부한 에너지 자립도시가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활동하기 좋은 계절 가을을 맞아 글램핑을 계획하는 이들이 늘어나는 가운데 산청군 드림스타트도 글램핑 체험활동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29일부터 31일까지 1박 2일에 2회기로 나눠 진행된 이번 체험활동에는 8가구씩 총 16가구가 참여했습니다. 참가자들은 그동안 가족들에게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나눴고 다 하지 못한 이야기는 편지 쓰기를 통해 전했습니다. 산청군 드림스타트 관계자는 앞으로도 가족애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가족 간 유대관계 강화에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남도와 창원시 함안군은 함안군 종합사회복지관에서 환승할인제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환승할인제 시행으로 창원 시내버스에서 하차 후 60분 이내 함안 농어촌 버스로 갈아타면 두 번째 이용하는 버스에서는 1,450원의 요금이 차감됩니다. 일반 버스를 먼저 이용한 뒤 좌석 버스로 갈아타면 차액 300원의 요금이 결제됩니다. 이번 환승할인제 시행은 경남도와 창원시, 함안군이 올 초부터 본격 실무 협의를 시작해 지난 5월 관련 협약을 체결하고 도입했습니다. 6월부터 교통카드사와 광역 환승할인 시스템 개발에 착수해 지난달 21일부터 시범 운영에 들어가 시스템 안전성을 점검했습니다. 도는 이번 환승할인제 시행으로 양지역을 통행하는 도민들의 교통비 절감 혜택은 물론 인적교류 활성화와 대중교통 이용으로 인한 교통 혼잡 완화 등의 효과를 기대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